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어, 엘엔에프 살펴볼 건데요. 엘엔에프가 지금 이 거래일 연속 빠졌습니다. 아마 이것 때문에 또다시 이거 밑으로 빠지는 거 아닐까 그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엘엔에프가 뭐하는 회사죠? 여러분들 양극재 만들잖아요. 요 양극재 업체들 중에서는 다섯 개의 업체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에코프로 비엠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 엘엔에프, 그리고 세 번째 코스모 신소재, 네 번째 포스코 퓨처엠, 다섯 번째 엘지화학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양극재를 가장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능력 갖춘 회사는 바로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그 다음이, 어, 두 번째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어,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 지금 올라가면 빠지고 올라가면 조정받고 올라가면 조정입니다. 올라가면, 어, 조정을 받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오일선 이탈로 인해 가지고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엘엔에프는 요때도 이제 오일선 이탈했지만 오히려 올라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눌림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마 밑쪽으로, 어, 슈팅을 쏘지 않을까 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테슬라에서 사실은 로보택시를, 어, 공개를 했죠. 로보택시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이게 이천이십육 년부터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용화 <laughs> 시기가 굉장히 늦어진다라는 점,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어, 늦어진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실망, 어, 실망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왔었고, 오늘 이차전지 종목들 특히나 조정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에코프로 조정 받았죠. 에코프로, 어, 비엠, 비엠 조정 받았죠. 그 다음에 <coughs> 보세요. 어, 그 다음에 이 포스코, 어, 홀딩스 조정 받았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역시 조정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어, 조정 받았어요. 조정 받았죠. 그리고 <coughs> 그리고 이제 그, 어, 오늘 그리고 뭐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는, 어, 올라간 종목보다는 내려가는 종목들이, 어, 훨씬 더 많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기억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오늘 이제 개별 악재가 있었던, 어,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coughs> 어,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씩 빠집니다. 그리고 피엔티도 오늘 빠지고요. 코스모화학 마찬가지고, 맞죠? 그 다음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오늘 빠졌고요. 그 다음에 금양 빠졌고, 동화기업 빠졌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어, 디엔티라고 하는 종목 빠져버렸고요. 맞죠? 그 다음에 솔루스 첨단 소재 역시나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노메트리 오늘 빠졌고요. 맞죠? 그, 어! <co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어, 한농화성 오늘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차전지 쪽에서 매도가 좀 나왔던 그런, 어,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거 매도할 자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건 눌러주는 자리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얘는 올라가면 눌러줍니다. 눌러주고요. 다음 주에 방향을 위쪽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coughs> 지금 패턴이 계속 올라오면 빠지고 올라오면 빠지고 올라오면 빠지고 올라오면 빠졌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다음 주 패턴은 뭐겠습니까? 어, 충분히 <coughs> 올라가야 된다. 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사 분기에는 누가 뭐래도 이차 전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어, 이차 전지가 사 분기부터 turnaround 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내년이 되면 chasm이 완화가 될 것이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오늘 이차 전지 종목들이 좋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노스볼트입니다. 노스볼트의 자회사가 파산했습니다. 어, 스웨덴이죠. 예전에는 브리시티볼트라고 해가지고 영국 회사가 <coughs> 영국에서 파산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스웨덴 쪽에서 파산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는 말은 지금 북유럽에 있는 이차전지 종목들의, 어, 재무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비업체들 오늘 조정 꽤 많이 받은 것이, 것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엘엔에프 어쨌든 양극재를 만드는데 얘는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들어갑니다. 엘지엔솔은 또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를 납품한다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벤츠에다가, 어, 수조 원대 납품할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나왔다, 나왔죠. 금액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수조 원이 될 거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엘지엔솔에 들어, <coughs> 들어가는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엘엔에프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엘엔에프의 주가는 여-, 이 구간에 머물러 있어야 될 게 아니고요. 더 위쪽으로 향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목표가를 최소 얼마를 봐야 되는 게 맞는가? 요 구간입니다. 정확하게. 음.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이 거의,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십삼만 원 조금 위의 자리입니다. 어, 십삼만 원 위의 자리고 요렇게 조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 요 자리가 한 십삼만 팔천 원 정도, 조금 아래로 보시면 십삼만 오천 원 정도. 왜냐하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원래는 지지야, 지지 구간이에요. 지지 구간. 그런데 요 구간에서 지지를, 어, 못, 못 받아서 올라갔고 받아서 올라갔고 받아서 올라갔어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빠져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어, 포스코 퓨처엠이랑 거의 차트가 비슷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좀 빠져버렸지만 그래도 여기 이십오만 원이 지지자리인데 빠져버렸어요. 하지만 이거 올라왔어요. 그러면 엘엔에프도 여기 지지받았던 자리 밑으로 내려왔지만 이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 포스코 퓨처엠이 이렇게 먼저 치고 간 거고, 엘엔에프는 그동안 웅덩이가, 어, 뭐죠? 포스코 퓨처엠보다 훨씬 더 웅덩이가 길었어요. 그 올라오다 보니 올라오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요 올라오고 있는 상승 추세가 꺾인 것이 아니고 지금 구간에 있는 <coughs> 가격이 결코 비싼 자리가 아닙니다. 사 분기부터 턴어라운드의 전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년 일 분기가 되면 확실하게 흑자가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이 강력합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엘엔에프가 내년이 되면 상당히 좋아질 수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는 게 맞겠죠. 그렇다고 하면 이 종목은 오늘 빠진다라고 하면 사실은 여유 자금이 있다면 저는 추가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 그런 자리다. 요렇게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현재 저희가 스윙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월 팔일 한농화성 추천해가지고 이틀 만에 오 퍼센트 수익 마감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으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